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뭐냐면 많겠지만 사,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정말 딱 첫눈에도 딱 봤을 때 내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 내 앞에 눈앞에 나타났어. 그죠? 정말 정말 떨리잖아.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사람이 또 나를 좋아해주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는 것은 바로 기적과도 같답니다. 기적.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맞습니까? 그 사람이 내 가까이 왔어요. 손이라도 잡으면 어때? 콩닥콩닥 뛰잖아요. 이때 내 몸속에 다이돌핀이 가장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이상형만 만나고 살면은 정말 건강과 행복을 유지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과도 한 공간에서 생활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예. 그런데 억지로 마음에 드는 것처럼 해도 내 몸속에 다이돌핀이 나온다고 합니다. 몇 프로? 구십 퍼센트. 바로 이하 하는 순간 뭐라고요? 앞에 짝꿍도 기분이 좋아지만 내가 내 몸속에 뭐가 나온다? 구십 퍼센트 다이돌핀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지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의학적으로 다 이게 예, 어제 증거예요. 자, 어제 웃음 보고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 제가 정말 수없이 제가 영남에만 아홉 군데 웃음 치료라든지 자격증 강사 양성 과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했던 말이 이제 거짓말이가 아니라고 믿는다고 전화가 오셨어요. 자, 옆에 짝꿍 다시 한번 보십시오. 짝꿍을 위해서 하지 마시고 나를 위해서 하십시오. 그런데 소통이 잘 됩니다. 따라합니다. 이야.
이야.
우와.
우와.
대단해요.
대단해요.
벌써 잠갔어요. 예. 이거 오늘 이거 시작에 불과한데 큰일 났습니다.
찢었어 지금.
네. 아, 적어서 일어나시는 거예요? 우리가 좀 전에 칠 초만 바라보면 그 사람의 마음까지 읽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시각적인 성희롱이 하나로서는 어, 시각, 어, 성희롱의 유행 아시잖아요. 눈으로 바라보는 것도 성희롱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로는 절대 보호를 받을 수가, 받을 수가 없었는데 법이 바뀌었어요. 작년 유월 달에 몇 초냐면 오 초예요. 오 초. 몇 초라고요? 오 초. 오 초 동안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요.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아, 저 사람이 눈길이 나를 성희롱하는구나. 성적 굴욕감과 수치심이 느끼게 된다면 이거는 바로 성희롱으로 성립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사 점 구 초도 애매모호합니다. 솔직하게. 그런데 삼 초는 괜찮은 것 같아. 삼 초를 바라보다가 다른데 또 보고 또 바라보는 거는 괜찮은데 사 초.